있는데 이렇게 쫀쫀하게 칠 때는 크림 제형 살짝 올려놓고 그 다음에 부재료 넣어서 하시는 게 조금 수월하기도 하거든요. 안녕하세요. 커피를 좋아하고 만드는 것도 좋아하고 먹는 것도 좋아하는 에이스빈입니다. 제가 오늘은 추워지면 더 생각나는 음료 초코라떼를 할 건데요. 그냥 일반적인 초코라떼가 아니라 소금 초코라떼를 할 거예요. 소금 커피의 인기가 꾸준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달달한 초코라떼에 소금 크림을 접목시켜 봤고요. 어, 코스트코에 지금도 판매하는지 모르겠는데 예전에 코스트코의 그 초콜릿, 한 초콜릿 브랜드에서 하나는 솔트 초콜릿 맛, 하나는 밀크 초콜릿 맛 이렇게 해서 나왔었는데 이 밀크 초콜릿 맛은 갈 때마다 그래도 재고가 있었는데 이 솔트 초콜릿은 재고가 없을 때가 많더라고요. 품절일 때가 좀 많았어요. 그래서 그때도 제가 사람들이 단짠의 맛을 정말 좋아하는구나 느꼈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오늘 단짠의 조화로 소금 초코라떼 해볼 거고요. 자세한 거는 제가 만들면서 설명드릴게요. 저는 그 초코라떼 베이스로 이 기라델리 초코 시럽과 요 파우더를 같이 써줄 건데요. 요즘 소문에 기라델리가 초심을 잃어서 맛이 변했다고들 하시는데 그런가요? <laughs> 저는 근데 처음부터 초코는 무조건 이 브랜드를 많이 썼어요. 많이 꾸덕하기도 하고 맛이 좀 진하고 그래서 제 입맛에는 잘 맞아서 기라델리 거를 계속 썼는데 어, 초심을 잃었는지 한번 제가 오늘도 한번 먹어보면서 생각해 볼게요. 그리고 이 파우더 같이 넣어줄 건데 일단은 이렇게 파우더나 시럽을 같이 넣어줄 때는 파우더보다 시럽을 먼저 넣어줘야 돼요. 왜냐하면 파우더를 먼저 넣으면 여기 밑바닥에 파우더가 붙어서 나중에 섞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일단 시럽 삼십에 파우더는 십이 들어갑니다. 이거를 어, 스팀 밀크로 살짝 녹이시고 그 다음 찬 우유를 부으셔도 되고 소량의 따뜻한 물로 녹이셔도 맛에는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그래도 나는 이제 물로 하면 맛이 좀 싱거워질 것 같다 걱정이 되시면 스팀 밀크 사용해 주시고 어, 드셔보시고 그렇게 큰 차이를 모르시겠다 하면 따뜻한 물로 녹이셔도 가능해요.
따뜻한 물은 정말 얘가 잘 녹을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소량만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잘 저어서 일단 녹여줍니다. 그리고 파우더는 십 그램 들어가고 초코 소스가 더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더 쉽게 잘 녹아요. 그리고 이렇게 밑에가 파우더가 붙지 않았죠. 파우더를 그래서 시럽보다 나중에 넣어주는 이유입니다. 이렇게 하면 벌써 다 녹았거든요. 그러면 여기에다가 이제 우유를 부어주면 초코 베이스가 완성됩니다. 우유는 제가 오늘 아이스는 십사 온즈를 쓸 건데 십사 온즈 기준으로 우유는 백이십 그램 들어갑니다. 네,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이거를 잘 섞어주세요. 섞어주는 과정을 좀 꼼꼼히, 어떤 음료든 간에 좀 꼼꼼히 잘 해주셔야 그 양을, 정량을 넣는 게 다 맛을 위해서 넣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해야만 원하는 그 맛이 다 느껴지기 때문에 섞는 과정도 최대한 꼼꼼히 남는, 남거나 뭐 안 섞여지는 거 없이 잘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섞어주시면 일단 초코 베이스 완성이고요. 그렇게 말하면서 아래가 저는 잘 안 섞인 것 같은데 <laughs> 이렇게 잘 섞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섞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크림을 쳐줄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크림을 만들어줄 건데 저번 시간에 했던 제가 했던 시그니처 크림을 그대로 사용하셔서 위에 소금 뿌려주는 작업만 하셔도 되고, 저는 또 오늘 이런 맛으로도 할 수 있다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크림을 다시 제조를 할게요. 그러면은 저는 이 밀락 식물성 크림 사용할 거고, 크림은 한 잔 분량입니다. 오십 그램에 그 다음에 바닐라 시럽을 십오 그램 넣어주세요. 펌프 사용하시면 한 펌프 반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넣어주시고 헤이즐넛 오 그램, 연유 오 그램 네, 넣어주시면 되고, 요거를 휘핑을 쳐주겠습니다. 사실 이 소금 커피도 그렇고 이 소금 초코라떼는 음료랑 같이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꾸덕하게 치지, 쫀득한 크림으로 치지 않을 거고, 어, 묽게 쳐줄 거예요. 이렇게 한번 잘 섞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크림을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제가 시그니처 크림 할 때 말씀드렸는데 크림을 마지막에 다 제조하고 마지막 과정이 안정화잖아요. 크림의 안정화. 그래야 매끈하게 나오는데 그거는 이렇게 뭐 한 잔씩 소량씩 하실 때도 마찬가지고요. 어, 이렇게 해서 흐르는 듯한 묽은 제형으로 크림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자, 그러면 컵을 준비해 주시고 제가 오늘 아이스는 십사 온스에 한다고 말씀드렸죠? 언제나 그렇듯이 제 첫 번째 순서 얼음을 넣어주겠습니다. 이게 크림의 양도 있기 때문에 얼음을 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 칠십 퍼센트만 채워주세요. 그리고 나서 이제 우유 베이스 부어주세요. 그 위에다가 크림을 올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위에다가 이 히말라야 소금을 한 바퀴 둘러주세요. 이렇게 둘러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뭐 코코아 파우더, 무가당 코코아 파우더로 하셔도 되고 저는 이 nibs를 한 줄로 싹 예쁘게 놔보겠습니다. 카카오 nibs를 사용해 줄게요. 이렇게 해주면 아이스 완성입니다. 짠! 예쁘죠? 이거는 이제 따뜻한 것도 할 건데 아이스는 일단 완성이고 바로 따뜻한 거 해볼게요. 비주얼. 이제 지금 보여드리고 싶은데 위에서 하면 쏟아질까봐 제가 사진으로 또 첨부해드릴게요, 이미지. 네, 그럼 이제 따뜻한 거를 만들어 볼 텐데 따뜻한 거는 제가 십이 온스 컵에 써줄 거고 초코 시럽 이십에 파우더 십이 들어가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듯이 이제 따뜻한 거는 단맛이 더 많이 느껴질 수 있기 때문에 레시피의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스팀 밀크를 바로 부어줘서 섞어줘도 되기 때문에 컵에다가 바로 하는 걸로 할게요. 그래서 초코 시럽을 이십 넣어주시고 파우더를 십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넣어주시고 우유를 스팀해서 넣을 건데 우유는 따뜻한 거는 지금 십이 온스잖아요. 백이십 똑같이 들어갑니다. 아까는 아이스였고 컵 차이는 나지만 제가 항상 말씀드리듯이 아이스는 얼음 때문에 녹을 수가 있어서 우유를 조금 덜 넣어줘요. 따뜻한 거보다. 그래서 우유 양은 똑같이 백이십을 스팀 해주시면 돼요. 이제 여기다 직접 스팀 우유를 부어줄 건데 스팀은 이렇게 크림이 올라가는 경우에는 최대한 거품 없이 해주시면 되고 먼저 이렇게 소량을 넣고 잘 저어준 다음에 이렇게 잘 섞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다 부어서 섞어주시면은 어, 컵에서 넘칠 일도 없고 이게 더 깔끔하게 섞여지기도 하고 조금 더 녹이기가 수월하거든요. 너무 큰 액체를 넣고 이렇게 저어서 섞는 것보다 이렇게 소량으로 섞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우유를 부어주시는 게 조금 더 수월한 방법이에요. 안 섞인 데 없이 잘 섞이고 있나요? 그래서 이제 우유 나머지를 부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 크림을 올려줄 건데 이 따뜻한 음료에는 크림이 닿으면 아무래도 크림이 빨리 녹아버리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까 아이스에 했던 제형으로 하면 얘는 너무 금방 녹아서 그냥 하나가 돼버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얘는 조금 더 쫀쫀하게 쳐줄 건데 그래서 제가 크림을 살짝 올려놓고 제형을 살짝만 올려놓고 나머지 재료를 넣도록 할게요. 제가 전에 크림 칠 때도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쫀쫀하게 칠 때는 크림 제형 살짝 올려놓고 그 다음에 부재료 넣어서 하시는 게 조금 수월하기도 하거든요. 별 차이 못 느끼시면 재료 먼저 넣으셔도 상관없는데 어, 저는 차이를 느낍니다. <laughs> 이렇게 살짝 올려놓고 그 다음에 재료를 넣고 휘핑을 더 해줄게요.
어, 들어가는 내용이나 양은 똑같고 아까처럼 바닐라 시럽 십오, 퍼프, 펌프 써주시면 한 펌프 반, 그리고 헤이즐넛은 오, 반 펌프. 제가 그런 펌프 조절이 잘 안 돼서 저는 정확한 계량을 위해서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펌프를 사용을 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유도 오 그램. 네, 이렇게 하면은 재료는 다 들어갔고 이제 한번 잘 섞어준 다음에 원하는 제형이 될 때까지 이제 휘핑을 해주시면 돼요. 크림을 만들어주시면 돼요. 보시면 아까보다는 꾸덕하게 흐르고 있죠. 이게 또 너무 쫀쫀하면 음료와 같이 안 들어오기 때문에 이렇게 요 정도 쫀쫀함으로 해주시고, 자, 크림 완성입니다. 그러면 이제 음료에 크림을 부어줄 텐데요. 얘를 이렇게 위에다가 예쁘게 약간 겨울이라 그런지 눈이 저는 이렇게 생각이 나요. 이거 부으니까. 그래서 겨울철에 약간 핫초코가 생각이 나는지, 저는 원래 핫초코나 초코라떼 자체를 잘 먹질 않는데 겨울이 되면은 이제 초코 음료도 이렇게 먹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부어주신 다음에 이제 똑같이 위에다가 소금 한 바퀴 둘러주시고, 그 다음에 똑같이 카카오 닙스로 여기다가 아까도 말씀드렸, 말씀드렸듯이 코코아 파우더 뿌려주셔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해주시면 따뜻한 소금 초코라떼도 완성되었습니다. 귀여워요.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소금 초코라떼 아이스와 핫 두 가지 만들어 봤는데요. 겉보기 비주얼은 상당히 비슷해요. 그쵸? 이게 제형이, 크림의 제형의 차이가 조금 있지만 얘도 따뜻해서 금방 크림이 녹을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쫀쫀하게 쳐줬다는 거. 그리고 그럼 아이스 먼저 먹어볼까요?
음. 이 달달한 맛이랑 짠맛이, 짭짤한 맛이 너무 잘 어울리고, 일단 제가 이렇게 크림에 넣어준 그 시럽이나 이런 것들의 맛과 초코라떼가 너무 잘 어울려서 이게 소금을 빼고 그냥 초코라떼 위에 그냥 그 레시피 그대로 크림만 올려줘도 상당히 훌륭한 음료가 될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초코라떼를 할 때 시럽과 파우더를 항상 같이 쓰는데, 그렇게 쓰는 이유가 시럽만 넣었을 때 부족한 그런 깊은 맛 같은 거를 파우더가 채워주고, 파우더만 넣으면 또 너무 텁텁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이제 조화가 잘 되게 제가 항상 그렇게 섞어서 비율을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한 가지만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섞어서 사용하시면 초코라떼의 그 맛이나 그 질감, 맛의 질감이 달라져요. 그러니까 한번 그렇게 사용해 보시고요. 따뜻한 것도 먹어보겠습니다. 핫초코가 겨울에 왜 먹는지 너무 알 것 같은 맛이고요. 정말 이게 이 위에 짭짤한 크림과 크림의 풍미와 또 안에 넣어준 부재료들 때문에 크림의 풍미가 너무 좋고 안에 달달한 초코가 있으니까 이거 너무 맛있어가지고 겨울 내내 이런 거 파는 데 있으면 저는 사 먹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궁금하시면 정말 꼭 한번 해 먹어보고 해서 드셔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메뉴를 추가하셔도 좋고 그런 훌륭한 음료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렇게 소금 초코 라떼를 만들어 봤고요. 그리고 다음에는 또 좀 상큼한 메뉴 가지고 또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이스빈이었습니다. 안녕.